이번 전시는 Come as you are이라는 제목으로 전시 제목을 정했는데요. Come as you are은 있는 너의 모습 그대로 내게 와달라는 그런 문구예요. 그래서 이게 Nirvana의 노래 제목이기도 한데, 그래서 뭐 영화나 뭐 소설이나 음악에서도 많이 쓰이는 문구거든요. 저는 이 타이틀이 저의 작품들을 가장 어쩌면 포괄적으로 잘 묶어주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전시의 타이틀로 정했고요. 그리고 뭔가 내 스스로 나를 좀 더 인정하고 사랑해주자, 약간 이런 의미를 담아서 이번 전시 타이틀에 맞게 이렇게 신작도 같이 준비해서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전시 작품들 중에서 레드볼 시리즈라는 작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부르기 쉽게 레드볼이라는 이름을 지었지만 사실 이 빨간색 점들이 구멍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마다 가지고 있는 단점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단점이란 것은 안 좋은 게 아니라 어쩌면은 우리를 조금 더 인간적으로 보이게 하고 나에게 개성을 부여해주고, 그리고 뭔가 약간 불완전한 우리들을 완성해주는 마지막 한 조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단점들을 감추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내가 있는 그대로 내 모습을 들여다보고 내가 부족한 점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런 것까지 인정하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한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너무 외적으로 보이는 것에 너무 신경을 많이 쓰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레드볼 시리즈가 이 Come as You Are이라는 전시 안에서 사람들한테 좀 뭔가 위로도 줄 수 있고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도 괜찮다라는 얘기를 좀 전해주고 싶은 것 같습니다.